샤릉미입니다. 지금 해남 도솔암에 지금 가려고 왔거든요. 근데 2.5km 정도를 가야 된다고 해서 차로 끌고 오다 보니까 완전히 고바이고요. 와, 지금 제가 이만큼이나 지금 차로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주차를 하고 800m 정도만 올라가면, 산행을 하면 도솔암, 정상에 있는 도솔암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이 높은 데를 올라올 때 너무 무서웠어요. 왜냐면 길은 좁진 않아요. 그런데 옆에 가드가 없어서 오른쪽이 완전 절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 경치를 볼 시간이 없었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운전하는데 정말 긴장했거든요. 우와, 완전 멋있어. 와, 이게, 와, 대박이야. 보이시나요? 와, 너무 아름답다. 지금 천천히 집중해서 갑니다. 왜냐면 여기는 해남이기 때문에 서울이라든가 경기도 근교 저 윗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자주 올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샤릉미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잔, 짜잔. 와, 보여요? 아, 손 시려. 와, 완전 멋있어. 오늘 날씨가 조금 추워요. 어제는 봄 날씨였다면 오늘은 영하 7, 8도까지 떨어졌다가 현재 지금 몇 도인지는 몰라요. 아, 바람도 좀 불고 너무 이뻐요. 아, 지금 저기 어딘가에 있어요. 저기. 아, 잠깐. 길들이 완만한 길이 아니고 약간 내리막길, 오르막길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천천히 갈게요. 우와. 아니, 저는 지금 너무 신기한 게 어떻게 2.5km 정도의 이 산길을 다 공구리를 쳐놨어요. <laughs> 다만 뭐 아스팔트가 또 아니고 시멘트긴 하지만 울퉁불퉁해요. 겨울에 눈 오면은 아예 꼼짝마일 것 같고요. 와, 우와, 이뻐 이뻐 이뻐. 근데 여기 주차장이 몇 대 못 돼요. 몇 대 세울 수가 없어서 여기는 둘레길, 그 다음에 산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죽었다 깨나도 지금 못합니다. 이 800m도 이 산행을 이런 데를 굽이굽이 가야 되는 상황이라 충분히 이걸로도 운동이 돼요. 와, 와, 아, 그리고 한 가지가 대형차는 못 들어옵니다. <laughs> 대형차는 2.5km 전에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다 등산을 하셔야 돼요. 산책 둘레길을. 아, 숨차. 우와, 여기 이쁘다. 아, 손 시려. 장갑이 한쪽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왼쪽밖에 없어. 잠깐만 왼쪽으로 좀 하고 손을 좀 놓아야겠어요. 아, 손 시려. 아, 동영상이 길더라도 집중해 주세요. 저는 목숨 걸고 갑니다. 아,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800m랑 산의 800m는 다른 거 다 아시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그래서 800m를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와, 저기, 아, 또 오르막길 나와. 또 오르막길. 이대로 올라가서 짜잔 하고 암자가 보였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럴 때는 드론을 너무 배우고 싶어요. 아, 드론도 사고 싶고 자격증도 따고 싶고. 차츰차츰 저 체력 기른 다음에 차츰차츰 준비해 보겠습니다. 너무 허접하겠지만 그래도 정성을 봐주시길 바래요. 아, 와, 힘들어. 아. 후. 지금 네 분이 하산하고 계시네요. 보통 산에 오를 때 내려오는 사람 보면 너무너무 부럽거든요. 지금도 딱 그래요. 저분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우와, 야, 야, 날은 좋아요. 바람은 비록 불고, 날은 추워도 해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 나도 드론처럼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싶다. 우와, 또 내리막길 나왔어요. 암자가 어디 있지? 이쯤 되면은 암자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 나 이제 한 100m 왔나?
등산화가 아니에요. 이왕 오실 거면 등산화를 신으시면 좋으실 것 같긴 해요. 아이고, 다리야. 제가 여기를 와야 되는 거라서 대충 그 정보를 보고 밥을 두 공기 먹고 왔어요. 백반집에서. 기사식당이 있어서 해남 땅끝마을에서 된장찌개에 밥 두 공기를 먹고 왔습니다. 반찬이 너무 많아서 밥을 많이 먹어야 돼요. 저는 밥순이라서. 와, 아, 손 시려. 아이고, 나무까지만 없으면, 아이고, 저게 다 보이는 건데 전달이 안 돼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 아이고, 또 오르막이네. 아니, 근데 중간중간 몇 미터 왔다는 그런 표시가 없어서 <laughs> 죽겠는데요. <laughs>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오, 아이고, 아우, 아우, 손가락이 꽁꽁 얼었어. 아, 잠깐, 여기 뭐 적혀 있어요. 몇 미터 남았는지. 아이고. 아, 뭐야 이거? 도솔암 2, 28, 0.28, 280m. 오케이, 바리 280m. 와, 이야, 보이시나요? 완전 멋져요. 하, 뭐 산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모습을 수시로 만나겠죠? 근데 저는 아닙니다. 발목 다친 뒤로도 그렇고 아픈 뒤로도 그렇고 이런 데 올라오는 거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죠. 추워서 롱패딩을 입고 오려다가 좀 거추장스러울 것 같아서 짧은 거 입었는데, 손하고 얼굴만 춥고 덥네요. 와, 이야, 멋있다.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해남에 너무 볼 게 많은데 날이 추운 겨울이라서 다음에 날 좋을 때 한번 들어가야 되는 그 진도 쪽은 날 좋은 날 한번 다녀갈게요.
오늘은 도솔암 대흥산가? 잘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쪽 라인으로 조금 돌아볼 예정입니다. 아유, 280m인데 2km 800 같아. 와. 근데 길은 조금 약간 완만하긴 해요. 뭐 오르막 내리막이 있긴 하지만 아주 조심조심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런 view도 보여드리고, 짜잔. 드론 못 날려서 너무 아쉽긴 하다. 제가 여행을 장기 차박을 다니면서 이렇게 매번 느끼는 건데, 정말 드론 띄우면 너무 이쁠 것 같다는 생각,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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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간절해지는 것 같아요. 여행을 하면 할수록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 목표가, 올해 목표가 드론을 공부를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드론 사는 건 나중에 <laughs> 가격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소원이, 카메라 사고 싶어요. 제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 배운 것도 없고 지식이 없긴 한데 센스는 있다는 소리는 들었습니다. <laughs> 사진작가한테. 그래서 조금만 배우면 괜찮을 것 같다고 그래서 용기를 입고 제가 지금 이렇게 사진 찍고 댕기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와, 여기 바람 안 부니까 살겠다. 지금 제가 동영상은 짧게 짧게 올리지만 많은 영상이랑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 네이버 블로그를 치시면 되세요. 샤릉미의 차박여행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정말 많이 매일매일 제가 차박을 장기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정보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많은 정보가 있을 겁니다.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좋겠어요. 지금 두 분이 또 사람이 오시거든요. 잠시 소음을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창피해서라.
한번 지나가셨고요. 아, 너무 이쁘다. 이따 내려올 때 사진 찍을 거예요. 지금 동영상 찍느라 사진을 못 찍고 있는데 제가 정확히 몇 분 걸리는지 함께 해요. 걸어가면서. 왜냐면 제 속도가 빠른 속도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느린 속도도 아니니까 아마 제 걸음걸이로 800m 정도의 도솔암을 보려면 몇 분 걸리는지를 같이 걸어보아요. 아, 근데 주차장이 몇 대 못 세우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오, 중간에 화장실 있어요. 완전 좋아. 지금 화장실도 가고 싶지만 저 지금 동영상 자를 수가 없어서 아직 편집하고 그러려면 컴퓨터를 옮겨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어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미황사도 가는 길이 이쪽으로 있나 봐요. 저 지금 제 오늘 목적지에도 미황사가 있거든요. 4시간 소요. <gasps> 등산으로? 아, 저 그렇게 못 갑니다. 저는 차 타고 갑니다. <laughs> 와, 잠깐만, 이리 가야 되나? 달마산 정상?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아, 저게 길은 아닌가 봅니다. 저 여기서 헤맬 뻔했어요. 와, 저는 이리 내려갈 <laughs> 뻔했는데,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화장실을 왼쪽에 두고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는 것 같아요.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당최 알 수가 없네. 분명히 이쪽이라고 그랬어. 도솔암 이리 갑니까, 어르신?
나도 모르고 했어요.
아, 진짜요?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되지?
문 열어오쇼.
아, 여리 나가면 되나요?
옛날에 거기 다녔는데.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저 이 아래로 내려갈 뻔했어요. 이거 이렇게 내려가면 하산이죠, 하산. 아, 근데 도솔암이 이리 가나? 이거 길 찾기 조금 애매하겠는데요? 이리 오면 안 되는데 길이 없는데요?
왼쪽 있잖아요.
어디로 가면 돼요, 어르신?
쭉 가면 왼쪽 가면 되잖아요.
아, 왼쪽 그 내려가는 게가 길이에요? 아, 이쪽으로 표시가 돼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 어떤 어르신이 잘못 가르쳐 주셨어요. 남의 집을 무작정 들어갔습니다, 제가. <laughs> 지금 길이 여기가 아니었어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도솔암인가요? 아, 길 잘못 내려왔어. 저 완전 다시 보지도 못하고 하산할 뻔했네요. 힘들대요. 어떡해요. 저도 힘들어요 벌써. 저 여기서 지금 헤매서 시간을 잡아먹었는데 바로 화장실이 보이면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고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맞네요. 이쪽 길이. 근데 표시는 좀 헷갈리게 돼 있어요. 달마산 정상 이래가지고 오른쪽으로 팻말이 나 있어요. 와, 여기도 이쁘다. 뭐야, 다 온 건가? 다 왔나 봐요. 뭐야? 저 보여요. 암자가 보여요. 와, 와, 대박. 와, 멋있다. 야, 아니 무슨 코앞에 두고 헤맸지 제가. 와, 아, 멋있다. 아, 와, 아, 대박. 잘 찍히고 있나요? 지금 바닥만 보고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와, 여긴가 봐요. 와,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어? 저기도 뭐가 있어요. 보여요? 저기. 와, 와. 제가 여기 왔어요. 와, 도솔암입니다. 저 바위들이 바람을 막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뒤에도 이런 암벽으로 인해서 바람을 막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암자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지었죠? 지금 두 분이서 안에 계시기 때문에 제가 좀 소리를 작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이 높은 곳에 이런 집을 지으실 수가 있는지, 이런 암자를 지었을지, 정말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20분 안 거리네요. 좀 헤매서 그렇지 한 15분, 빠른 분들은 10분에서 15분이면 여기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서워. 오, 아래를 찍고 싶은데, 오, 안 돼요. 자, 샤릉미는 도솔암에 왔습니다. 무사히 안녕. 다녀가세요.